은퇴 후 건강보험료 폭탄? 이렇게 하면 절반 줄일 수 있습니다. 퇴직하고 나서야 알았다. 건강보험료가 이렇게 클 줄이야. 퇴직 후의 삶을 준비하면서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게 뭘까요? 여유로운 여행? 하고 싶은 일? 소소한 행복? 그런데 현실은 좀 다릅니다. 퇴직하고 나면 생각지도 못했던 지출이 한꺼번에 몰아칩니다. 직장 다닐 땐 매달 월급에서 빠져나가니 신경도 안 썼는데 퇴직하고 나니까 건강보험료가 두 배로 뛰었어요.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이 정말 많습니다. 퇴직하면 자동으로 지역가입자로 전환되는데 문제는 지역가입자의 건강보험료가 생각보다 훨씬 크다는 점이죠. 월급에서 자동으로 빠져나가던 직장가입자 시절과는 다르게 지역가입자로 전환되면 소득과 재산에 따라 보험료가 계산됩니다. 그 결과 월 삼천사십만 원 이상 나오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갑자기 늘어난 보험료는 퇴직 후 삶의 부담이 될 수밖에 없죠. 하지만 방법이 있습니다. 임의 계속 가입이라는 제도를 활용하면 퇴직 후에도 직장 다닐 때와 비슷한 수준의 건강보험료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제도를 활용해서 보험료를 절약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은퇴 후 건강보험료를 절반으로 줄이는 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퇴직 후 건강보험료 왜 이렇게 많이 나올까? 직장 다닐 때는 회사와 직원이 반반씩 건강보험료를 부담합니다. 하지만 퇴직 후에는 전액을 본인이 부담해야 하죠. 여기에 소득, 자동차, 부동산까지 반영되면서 지역 가입자의 보험료가 훨씬 높아집니다. 직장 가입자일 때 월급의 일정 비율을 납부 회사가 절반 부담. 지역 가입자일 때 소득 재산 기준으로 계산 부담 증가. 결국 퇴직 후 건강보험료 폭탄은 퇴직자 대부분이 겪게 되는 현실적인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문제를 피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바로 임의 계속 가입입니다. 임의 계속 가입이란? 임의 계속 가입은 퇴직 후 일정 기간 동안 직장 가입자였던 시절의 건강보험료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도입니다. 쉽게 말해 퇴직 후에도 건강보험료가 급격히 오르지 않도록 막아주는 안전장치죠. 임의 계속 가입 신청 조건. 퇴직 전 열여덟 개월 이상 직장 건강보험에 가입되어 있어야 함. 퇴직 후 두 개월 이내에 신청해야 함. 기간 엄수. 임의 계속 가입의 장점. 건강보험료가 지역가입자보다 낮게 책정됨. 퇴직 후 삼 년간 기존 직장 가입자 수준의 보험료로 유지 가능. 배우자, 자녀 등 피부양자 자격 유지 가능. 주의할 점.
삼 년이 지나면 자동으로 지역가입자로 전환됨. 소득 재산이 일정 기준을 넘으면 지역가입자보다 더 높아질 수도 있음. 신청 기한 퇴직 후 두 개월 이내를 놓치면 혜택을 받을 수 없음. 그럼 실제 사례를 통해 얼마나 절약할 수 있는지 살펴볼까요? 사례 일. 퇴직 후 보험료 폭탄 맞을 뻔한 오십팔 세 김모 씨. 김 씨는 삼십 년 넘게 직장 생활을 하다가 오십팔 세에 명예퇴직을 했습니다. 퇴직 후 건강보험료가 얼마나 나올지 몰랐던 김 씨는 한 달 뒤 깜짝 놀랄 만한 고지서를 받았습니다. 퇴직 전 건강보험료 월 십사만 원 회사 절반 부담. 퇴직 후 지역가입자 건강보험료 월 삼십일만 원. 무려 이 배 이상 증가한 것이죠. 김 씨는 지역가입자로 전환된 줄도 모르고 방치하다가 퇴직 후 세 개월이 지나서야 임의 계속 가입이라는 제도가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하지만 신청 기한 퇴직 후 두 개월 이내를 놓쳐버려 더 이상 혜택을 받을 수 없었습니다. 김 씨는 결국 월 삼십일만 원을 그대로 납부해야 했죠. 교훈 임의 계속 가입 신청 기한을 놓치면 보험료 절감 기회를 잃는다. 사례 임의 계속 가입으로 보험료 절반 줄인 육십일 세 이모 씨. 육십일 세 이 씨는 퇴직 전 임의 계속 가입에 대해 미리 알아보고 퇴직 후 즉시 신청했습니다. 퇴직 전 건강보험료 월 십이만 원, 퇴직 후 지역가입자 건강보험료 예상 월 이십팔만 원, 임의 계속 가입 신청 후 건강보험료 월 십이만 원 유지. 덕분에 이 씨는 퇴직 후 삼 년 동안 건강보험료 부담 없이 생활할 수 있었습니다. 퇴직 후 초기에는 소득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미리 준비하면 큰 도움이 됩니다. 교훈 미리 알아보고 신청하면 건강보험료 부담을 줄일 수 있다. 사례 삼. 임의 계속 가입 후 삼 년이 지난 육십오 세 박모 씨. 박 씨는 육십이 세에 퇴직 후 임의 계속 가입을 신청해 삼 년간 저렴한 보험료를 냈습니다. 하지만 삼 년이 지나면서 자동으로 지역가입자로 전환되었고 건강보험료가 갑자기 급등했죠. 퇴직 후 삼 년 동안 건강보험료 월 십사만 원, 지역가입자로 전환 후 건강보험료 월 삼십삼만 원. 박 씨는 결국 건강보험료를 줄이기 위해 소득을 낮추는 방법을 찾아야 했습니다. 그는 세금 부담을 줄이기 위해 자녀에게 일부 재산을 증여하고 자동차도 처분하면서 보험료 부담을 덜었습니다. 교훈 임의 계속 가입은 한시적이므로 삼 년 이후에 대비책도 마련해야 한다. 은퇴 후 건강보험료 대비는 필수. 퇴직 후 건강보험료는 생각보다 훨씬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임의 계속 가입을 활용하면 최소 삼 년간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퇴직 전 열여덟 개월 이상 직장 가입 기록이 있다면 퇴직 후 두 개월 이내에 꼭 신청하세요.
은퇴 후 건강보험료 폭탄 맞지 않도록 미리 준비해서 현명하게 대처하시길 바랍니다. 퇴직 후 건강보험료 삼 년 이후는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 많은 사람들이 이미 계속 가입을 활용해 퇴직 후 삼 년 동안 건강보험료 부담을 덜어내지만 삼 년이 지나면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에 빠집니다. 실제로 퇴직 후 삼 년이 지나면서 보험료가 두 배 이상 증가하는 경우도 흔하죠. 이 시점에서 중요한 것은 장기적인 건강보험료 절감 전략입니다. 우리는 단기적으로 보험료를 줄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장기적으로 경제적 신체적 건강을 함께 고려한 대책을 세워야 합니다. 이번에는 건강보험료를 줄이는 현실적인 방법과 과학적 근거를 살펴보겠습니다. 일. 건강보험료 절감, 장기적으로 가능한 전략은? 건강보험료는 크게 소득과 재산에 따라 결정됩니다. 즉, 소득을 조절하고 재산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보험료 절감의 핵심입니다. 일. 소득을 조절하는 방법. 많은 은퇴자들이 지역가입자로 전환되면서 건강보험료가 급격히 증가하는 이유는 퇴직 후에도 발생하는 연금, 임대소득, 기타 사업소득 등이 보험료 산정 기준에 포함되기 때문입니다. 연금소득이 건강보험료에 미치는 영향. 국민연금은 상대적으로 부담이 적지만 개인연금이나 퇴직연금 아이알피, 연금보험 등은 건강보험료 산정 기준에 포함됨. 따라서 연금을 한 번에 일시금으로 수령하면 부담이 커질 수 있음. 해결책. 연금 수령 방식을 일시금이 아닌 장기간 분할 수령하는 것이 보험료 절감에 유리함. 연금 소득이 크다면 배우자 명의로 일부 이전하는 것도 고려. 소득이 일정 기준 이하라면 피부양자로 전환 가능. 아래에서 설명. 이 재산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방법. 지역 가입자의 건강보험료는 소득뿐만 아니라 자동차, 부동산 등 재산도 영향을 줍니다. 즉, 퇴직 후 거주하는 집, 보유한 차량 등이 보험료를 높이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자동차, 부동산이 건강보험료에 미치는 영향. 자동차 배기량이 클수록 보험료 부담 증가, 배기량 천육백 씨씨 이상이면 건강보험료 추가 부과. 부동산이 클수록 보험료 부담 증가, 임대소득이 발생하면 더욱 증가. 해결책. 퇴직 후 삼 년이 지나면 고가 자동차는 처분하거나 작은 차량으로 변경. 소유한 부동산이 많다면 임대소득을 줄이고 증여나 처분을 고려. 배우자가 직장가입자인 경우 배우자의 피부양자로 등록하면 보험료 절감 가능. 이 피부양자 전환 건강보험료를 완전히 줄이는 방법. 피부양자 제도란? 퇴직 후 일정 기준을 충족하면 직장가입자의 피부양자로 등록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건강보험료를 따로 납부하지 않아도 됩니다. 피부양자 등록이 가능한 조건. 배우자가 직장가입자로 가입되어 있어야 함.
연소득이 이천만 원 이하여야 함. 재산, 부동산, 자동차 포함이 일정 기준 이하일 것. 예시 피부양자로 등록한 육십이 세 박모 씨. 박 씨는 퇴직 후 국민연금 천오백만 원과 개인연금 천만 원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개인연금 소득이 건강보험료에 포함되면서 월 삼십만 원 이상의 건강보험료를 내야 했죠. 하지만 개인연금 수령 방식을 일부 변경하고 배우자의 피부양자로 등록하면서 건강보험료 부담을 영 원으로 낮출 수 있었습니다. 즉, 퇴직 후 재산과 소득 관리를 잘하면 건강보험료 부담 없이 의료 혜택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삼. 건강보험료보다 더 중요한 건 건강관리. 아무리 건강보험료를 줄이더라도 결국 병원비가 많이 들면 경제적으로 큰 부담이 됩니다. 그러므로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큰 절약법입니다. 운동이 의료비 절감에 미치는 영향. 미국의 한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운동을 하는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평균 의료비가 이천삼십 퍼센트 낮습니다. 또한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하는 사람들은 육십오 세 이후 의료비 부담이 최대 사십 퍼센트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건강한 식단이 건강보험료보다 더 중요한 이유. 이천이십 년 미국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에서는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심혈관 질환, 당뇨, 암 발생률을 삼십 퍼센트 이상 줄여준다고 밝혔습니다. 결국 건강하게 먹는 것이 병원비를 아끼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실천 방법. 매일 삼십 분 이상 유산소 근력 운동 실천, 노화로 인한 질병 예방. 가공식품 대신 자연식 위주로 식단 개선, 염증 감소, 질병 예방. 만성질환 고혈압 당뇨 있으면 적극적인 관리, 질병 악화 시 병원비 폭탄. 결론, 건강보험료 절감, 건강관리까지 준비하자. 퇴직 후 건강보험료를 줄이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단기적으로는 임의 계속 가입을 활용하고 장기적으로는 소득과 재산을 조절하며 가능하면 피부양자로 전환하는 방법도 고려해야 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건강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을 실천하면 병원비 부담도 줄고 결국 퇴직 후 삶의 질을 높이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준비하세요. 임의 계속 가입 신청 여부 체크, 연금 재산 관리 전략 점검, 건강한 생활 습관으로 의료비 절감, 퇴직 후 건강보험료가 부담되지 않는 삶, 스스로 준비하는 것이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